저희 병원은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 연속 토탈 사십여 편의 내용을 발표를 합니다. 사실 미국 피부과 학회에서 발표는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은데요. 안녕하세요. 피부지킴이 이상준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축하해 주세요. 올해 저희 병원에서 다섯 개의 연제를 발표를 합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울쎄라나 초음파를 이용한 치료를 할 때 여러 가지 주사제를 같이 쓸 수가 있는데요. 같이 주사 치료를 했던 오백 명 이상의 케이스를 저희가 연구를 해서 발표한 겁니다. 두 번째는 여드름 치료에 있어서 화장품의 효능이나 효과인데요. 보조적인 치료로 화장품을 어떻게 활용하면은 최적의 여드름 치료 효과를 낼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이고, 최근에 많이 주목받고 있는 스킨 마이크로바이옴을 이용한 여드름 치료에 대해서 보고를 합니다. 세 번째는 unipolar 알에프인 튠페이스를 눈 주위의 전용 팁인 레드튠을 이용한 눈가 주름의 치료에 대한 발표를 합니다. 네 번째, 덴서티, 그 중에서도 특히 모노바이가 같이 나오는 덴서티 하이에 관한 치료를 해서 좋은 결과를 보였던 것을 미국 피부과 학회에 발표를 합니다. 다섯 번째, 사 세대 써마지 에프엘엑스를 쓰고 있는 아시아 지역의 열한 개 국가의 이백사 명의 피부과 선생님들에게 설문을 받고 그분들이 주로 쓰시는 타입과 강도, 치료 간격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종합을 하고 분석을 해서 미국 피부과 학회에 발표를 합니다. 써마지의 현재 시점 총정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번 발표를 하기 위해서 작년에도 많은 연구와 고민을 하며 힘들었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결과를 보니 뿌듯합니다. 사실 미국 피부과 학회에서 발표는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은데요. 각 국가의 의사 자격증을 제출해야 되고 또 피부과 전문의라는 증명서를 같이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논문의 결과를 같이 첨부를 해서 보내게 되는데요. 저희가 보낸 초안을 가지고 분석을 몇 달 동안 그런 검토 기간이 필요한데요. 검토 결과에 최종적으로 이런 내용으로 발표를 해도 되겠다라고 하면 저희가 그 결과를 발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상업적인 이익이 일어나지 않도록 레이저 시술이면 레이저의 그 상품명도 노출시켜서는 안 되고 철저하게 그 효과만으로 저희가 그 내용을 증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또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피부과 전문의 단체의 학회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발표 허락을 받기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희 병원은 이천십일 년부터 십오 년 연속 토탈 사십여 편의 내용을 발표를 합니다.
울쎄라와 써마지처럼 아주 오래전부터 계속 이어져 왔던 그런 시술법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계속해서 검증해 나가는 과정을 거치고요. 또한 새로운 치료법들, 튠아이라든가 아니면 덴서티 하이와 같은 치료들도 어, 저희가 새롭게 분석을 하고 어떤 부분이 가장 장점이고 효과가 있는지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드름에 관한 것도 새로운 방법이 있는지, 마이크로바이옴과의 연관성은 어떤 게 있는지 이런 연구들도 병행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저희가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시술만 열심히 해도 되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생각했던 가설과 그걸 실제로 검증을 해보고 다른 사람에게도 인정받게 하는 과정, 이런 게 바로 학문적인 어떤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좀 더 나은 시술 결과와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한 그런 과정들을 제 스스로도 다시 점검을 하게 되는 겁니다. 모든 시술 하나하나는 화초를 가꾸듯이 섬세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결국은 환자에게 가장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결국은 그런 결과들이 남다른 시술, 조금 더 효과적이고 좀 더 안전하고 부작용을 줄이는 시술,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